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사월 십일일 여러분들과 이 와이씨켐 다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주가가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가가 조정이 나왔을 때 제가 이야기 드렸죠. 이만 오천 원에서 이만 이천오백 원 이 사이에선 웬만하면 반등이 나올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하지만 아직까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시기 때문에 확실하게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와이씨켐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그리고 어떤 호재가 있고 전망이 어떤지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제가 이 영상 뒤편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담아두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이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거래대금이 상당히 터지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왜 이렇게 상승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와이씨켐 반도체 유리기판 소재 양산에 대해서 테스트에 진입을 했다는 기사가 보이실 겁니다. 이 말 자체가 어떤 부분이냐면 이 유리기판이 지금 정말 중요한 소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에이아이 시장, 이 에이아이 시장이 급속도로 발달함에 따라서 이 에이아이가 처리하는 데이터 양 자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지금 기존의 반도체만으로는 이 에이아이가 처리해야 되는 정보량 자체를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기 때문에 이 반도체 성능을 압도적으로 올려줄 수 있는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올려줄 수 있는 이 부품이 유리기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플라스틱 기판에서 유리기판으로 전체적인 반도체 부품 자체가 교체가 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 유리기판 자체가 반도체 시장의 핵심 게임 체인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런 핵심 재료에 대해서 와이씨켐이 양산 테스트에 돌입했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호재가 나올 거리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쉽게 비유를 해드리자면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던 화석연료를 사용하고 있었던 자동차에서 전기차로 넘어가면서 전기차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대세 상승했던 기억 있으실 겁니다. 이보다 더 크게 앞으로 충분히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런 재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꾸준히 공급량 자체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반도체 시장에 이런 핵심 부품에 대한 양산에 들어가게 되고 실질적인 매출이 나오게 되면서 호재거리들이 나오게 되었을 때 주가가 계속해서 반등해 줄 수밖에 없는, 현재 아직까지 상승은 시작하지도 않은 단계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냐, 여러분들 대응 방법에 따라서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내려오고 있는 모습, 주가가 조정받는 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특히 여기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상승 이후에 조정받을 때 주가 거래대금이 말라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지는 이 시점에도 거래대금이 엄청 말라있는 게 눈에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거래대금이 줄어들면서 주가가 조정받는 데 대해선 아무래도 저점에서 매수했었던 분들 고점까지 올라왔을 때 수익 실현에 대한 차익 매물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물량들을 소화하면서 주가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조정에 대해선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매일같이 와이씨켐에 대해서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도 여덟 시 반부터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와이씨켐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시기 때문에 적어도 이 상승 초기에 들어왔던 수급에 대한 이탈이 일어날 때까지는 제가 책임지고 대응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이씨켐 혼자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필요는 절대 없으시고요. 지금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언제든지 들어오시면 됩니다. 와이씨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와이씨켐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 소통을 하시면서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실 수가 있는 거고요. 혼자서 대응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와이씨켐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이 와이씨켐 보고서 정리해서 제가 모두 보내드릴 건데, 이 와이씨켐 보고서 보시게 된다면 이 분기까지 영업 매출뿐만 아니라 유리기판 핵심 일정들 제가 관계자 통해서 모두 확인을 하고 있고요. 이를 토대로 사월에 터질 주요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나올 기사까지 모두 체크해 두었습니다. 이렇게 사월 달에 공시 본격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본격적으로 주가 다시 한번 대세상승 일어날 수밖에 없는 핵심 재료에 대해서도 모두 체크를 해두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들을 추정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를 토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차트를 통해서도 지금 주가 눌릴 때 거래대금 줄어들었기 때문에 들어왔던 수급이 이탈하지 않았던 부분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제가 증권사에서도 확인하는 도구를 토대로 제가 모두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린다는 거죠. 이렇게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확인 모두 했기 때문에 지금 시점까지 이 와이씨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지금까지 확인한 재료와 수급을 토대로 여러분들에 대한 대응 방법 미리 정리해둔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 확인하시고 이 내용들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나 궁금하신 부분들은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게 아니시더라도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매일같이 이 수급에 대한 분석과 일봉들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하나도 빠짐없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고점에서 만들어졌던 윗꼬리, 그리고 이렇게 음봉 나오면서 거래대금 줄어들면서 빠지고 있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지지받을 수 있는 가장 가능성이 높은 지지라인까지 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지지 확인하고 추가 매수할 수 있다고도 이야기 드리면서 와이씨켐에 대한 대응 실시간으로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모든 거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매매하시는 분들이라면 와이씨켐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매일같이 제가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도 제가 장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이백육십사 분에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오늘 제이엔비와 디아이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제이엔비와 디아이 지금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도 확실히 들어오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전혀 부담이 없으실 거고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매일같이 아홉 시부터 타점 잡아가는 방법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도 어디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전혀 어려우실 게 없으실 겁니다. 오늘 제이엔비 보시게 된다면 지금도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면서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디아이 마찬가지로 오늘 장중에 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제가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타 매매 하시는 데 대해서도 매매 방법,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알아가실 수 있는 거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이 단타 종목으로는 본업 때문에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스윙 종목, 이번에 매수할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올해 들어서 세력들의 매집 물량 추정치가 올해 최대 물량을 매집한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이조대에 달하는 초대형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주로서에 대한 신사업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재무제표를 보시게 된다면 이 유보율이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고요. 매출 증가액 역시 이백 퍼센트가 넘게 증가하고 있는 상태, 이렇게 기업 가치가 실질적으로 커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 눌리는 저점 구간에서 안전하게 매수해서 본격적으로 기사가 오월 달부터 나오기 시작한다면 최소한 주가가 지금 저점에서부터 칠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전고점 탈환까지 노려볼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보내주시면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함께 배워가시면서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들 매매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이 기법들에 대해서도 제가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하나도 아낌없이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특히 계좌의 손실이 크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확실히 현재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재료가 확실한 종목으로 알려드리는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이 습관이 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모든 걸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을 바꿔갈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